울릉도 앞바다. 파도가 끊임없이 몰아치는 이곳에 공항을 짓겠다는 계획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으로 여겼다. 육지가 아닌 바다 위에 활주로를 만든다는 발상 자체가 상식을 벗어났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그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공사는 공정률 79%라는 숫자로 현실이 되었고, 울릉공항은 더 이상 설계도 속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눈에 보이는 구조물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울릉공항은 단순한 지역공항이 아니다. 이 공항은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시도되는 해상공항이라는 점에서 시작부터 특별했다. 울릉도의 험준한 산악 지형은 기존 방식의 육상 활주로 건설을 사실상 불가능하게 만들었고, 선택지는 바다를 메우는 방법뿐이었다. 이 결정 하나만으로도 울릉공항은 한국 토목기술의 한계를 시험하는 프로젝트가 되었다. 현재까지 공개된 최신 자료에 따르면 바다를 메워 활주로 기반을 만드는 핵심 공정은 이미 상당 부분 진행되었다. 거대한 케이슨 구조물들이 차례로 설치되었고, 이 구조물들은 파도와 조류를 견디며 울릉공항의 뼈대를 형성하고 있다. 단순히 흙을 붓는 수준이 아니라 해저 지반을 보강하고 구조물을 고정시키는 정밀한 작업이 병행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공사는 일반적인 매립공사와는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 위에서 내려다본 울릉공항 공사 현장은 숫자보다 더 강렬한 인상을 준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활주로의 윤곽은 이미 또렷하게 드러나 있다. 바다 위에 직선으로 뻗은 인공 구조물은 자연 지형과 극명한 대비를 이루며 인간이 어디까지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준다. 이 장면은 단순한 공사 현장이 아니라 하나의 실험이자 도전의 기록에 가깝다. 울릉공항이 여기까지 오는 데에는 수많은 변수와 위험 요소가 존재했다. 동해 특유의 강한 파랑, 계절마다 달라지는 기상 조건, 제한적인 물류 환경은 공정 전반에 끊임없는 압박을 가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정률 79%라는 수치는 이 프로젝트가 중단되지 않았고 실제로 계획대로 전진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지금 이 시점의 울릉공항은 아직 완성이 아닌 과정 속에 있다. 하지만 이미 이 공항은 하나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울릉공항은 단순히 섬 주민의 이동 편의를 위한 시설이 아니라 한국의 해상 인프라를 어떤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프로젝트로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울릉공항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 공정률 79%라는 숫자는 단순한 진행 상황 보고가 아니다. 이 수치는 울릉공항 건설에서 가장 위험하고 가장 복잡한 구간이 해상공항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바다를 메우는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바탕이 되는 구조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이미 상당 부분 통과되었음을 의미한다.
현재 울릉공항 공사의 중심에는 케이슨 구조물이 있다. 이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들은 해저에 하나씩 내려앉아 활주로의 기초를 형성한다. 각 케이슨은 단순한 블록이 아니라 파도의 힘을 분산시키고 장기간 침식에 버틸 수 있도록 정밀하게 설계된 해양 구조물이다. 설치 과정에서는 해저 지형 분석, 수심 조절, 위치 오차 보정이 동시에 이루어지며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는다.
이미 설치가 완료된 케이슨 구간에서는 그 위를 채우는 매립 공정이 본격적으로 진행 중이다. 바다 위에서 보면 물의 색깔이 달라지는 구간이 선명하게 구분되는데 이곳이 바로 활주로 기반이 형성되고 있는 영역이다. 아직 포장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활주로의 직선 형태는 위성사진과 항공 촬영을 통해 명확히 확인된다. 울릉공항의 공정이 다른 해상 매립 공사와 구별되는 이유는 공사의 속도가 아니라 정밀도에 있다. 울릉도 주변 해역은 수심 변화가 크고 해저 암반이 불규칙하게 분포해 있어 균일한 기반을 만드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 이 때문에 일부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지반 보강 작업이 병행되고 있으며 이는 전체 공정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79%라는 수치는 단순히 시간의 경과를 반영한 결과가 아니다. 이미 구조적으로 가장 위험한 해저 작업과 대형 구조물 설치 단계가 대부분 마무리되었고 남은 공정은 상대적으로 예측 가능한 단계에 진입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다시 말해 울릉공항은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지점까지 도달한 셈이다. 이 시점에서 울릉공항의 모습은 아직 공항이라 부르기엔 미완성이지만 동시에 실패할 수 없는 프로젝트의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다. 바다 위에 형성된 거대한 직선 구조물은 더 이상 실험이 아니라 현실이며 이 공정이 중단될 가능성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울릉공항은 지금 가장 불확실했던 단계를 지나 다음 국면으로 이동하고 있다. 위에서 내려다본 울릉공항의 현재 모습은 지상에서 보는 장면과 전혀 다른 인상을 준다. 드론과 항공 촬영으로 확인되는 공사 현장은 이 프로젝트의 성격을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준다. 바다 위에 놓인 구조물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활주로의 전체 윤곽과 방향성은 이미 명확하게 드러나 있다. 공중에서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직선으로 뻗은 인공 구조물의 형태다. 자연 해안선과는 전혀 다른 각도로 정렬된 이 직선은 항공기 운항을 전제로 한 활주로의 기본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계산된 결과다. 울릉도의 지형적 제약 속에서도 이 직선을 확보하기 위해 해상 매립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이 이루어졌다는 점이 한눈에 드러난다. 아직 포장이 완료되지 않은 구간에서도 활주로의 폭과 길이는 시각적으로 확인 가능하다. 바다와 맞닿아 있는 가장자리에는 파랑을 완화하기 위한 구조물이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이 구조물들이 만들어내는 그림자는 공사 진행 상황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단순히 매립만 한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정성을 염두에 둔 다층 구조가 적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공중 시점에서 더욱 분명해진다. 울릉공항을 위에서 바라볼 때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주변 해역과의 대비다. 공사 구간과 자연 상태의 바다는 색상과 질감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인다. 이는 매립재 투입과 지반 정비가 이미 상당히 진행되었음을 의미하며 동시에 활주로 하부 구조가 일정 수준의 밀도와 안정성을 확보했다는 간접적인 증거이기도 하다. 공중 시점은 또한 이 공사가 얼마나 제한된 공간 속에서 진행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울릉도는 섬 전체가 급경사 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공항과 연계될 수 있는 육상 공간이 매우 제한적이다. 그 결과 활주로는 바다 쪽으로 최대한 확장될 수밖에 없었고 이는 울릉공항이 갖는 구조적 특수성을 더욱 분명하게 만든다. 지금의 울릉공항은 위에서 보면 아직 미완의 구조물이지만 동시에 완성 이후의 모습을 상상하기에는 충분한 형태를 갖추고 있다. 공중에서 확인되는 이 윤곽은 단순한 공사 진행 상황을 넘어 울릉공항이 실제로 운용될 날이 멀지 않았음을 조용히 말해주고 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관심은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옮겨간다. 과연 이런 환경 속에서 이 공사는 어떤 기술적 난관을 어떻게 극복해왔는가 하는 문제다. 울릉공항 건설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단어는 기술이 아니라 환경이다. 이 공사는 처음부터 자연과의 싸움으로 규정되었고 실제 현장에서는 계획보다 변수 대응이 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해왔다. 동해 한가운데 위치한 울릉도 앞바다는 계절에 따라 파랑과 풍향이 급격히 달라지며 이는 해상구조물 시공에 직접적인 부담으로 이어진다. 가장 큰 난관은 파도다. 울릉도 인근 해역은 평상시에도 파고 변화가 크고 기상이 악화되면 공사 자체가 중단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다. 이 때문에 울릉공항 공사는 단순히 공정을 밀어붙이는 방식이 아니라 기상 예측과 작업 타이밍을 철저히 계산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어 왔다. 일정이 늘어지더라도 구조물 안정성을 희생하지 않겠다는 판단이 우선되었다. 해저 지형 역시 만만치 않은 변수였다. 울릉도 주변 해저는 암반과 퇴적층이 불규칙하게 섞여 있어 동일한 방식의 기초 시공을 적용하기 어렵다. 일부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지반 보강이 필요했고 이는 설계 변경과 공정 조정을 동시에 요구했다. 이러한 과정은 외부에서 보기에는 느려 보일 수 있지만 해상공항의 특성상 반드시 거쳐야 하는 단계였다. 물류 조건 또한 울릉공항 공사의 난이도를 끌어올린 요소다. 대형 자재와 케이슨 구조물은 육상공사처럼 쉽게 이동할 수 없으며 해상 운송과 설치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 날씨가 허락하지 않으면 자재는 바다 위에서 대기해야 하고 이는 곧 공정지연으로 이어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정률이 79%에 도달했다는 사실은 이러한 제약 속에서도 계획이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기술적으로 보면 울릉공항은 단순한 매립공사가 아니다. 장기간 파랑과 조류를 견뎌야 하는 구조물에는 내구성과 유지관리를 동시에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해저와 기초 구간에 더 많은 시간과 자원이 투입되었고 이는 공사가 후반부로 갈수록 안정적인 진행이 가능해지는 기반이 되고 있다. 결국 울릉공항 건설은 빠르게 완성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실패하지 않는 프로젝트를 목표로 진행되어 왔다. 자연 조건을 억지로 누르기보다는 그 조건을 전제로 한 설계와 시공이 선택되었다는 점이 지금의 공정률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 그리고 이러한 선택들이 쌓여 울릉공항은 가장 불확실했던 구간을 지나 비교적 예측 가능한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 울릉공항의 건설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공항을 다른 해상공항들과 나란히 놓고 볼 필요가 있다. 세계 곳곳에는 이미 바다 위에 건설된 공항들이 존재하지만 울릉공항은 그들과 같은 범주에 단순히 묶이기 어려운 특징을 지닌다. 규모나 이용객 수보다도 건설 환경과 조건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다. 대표적인 해상공항들은 비교적 넓은 연안이나 완만한 해저 지형을 바탕으로 조성되었다. 일정한 수심과 예측 가능한 파랑 조건 속에서 매립과 구조물 설치가 이루어졌고 공사 과정 역시 대규모 장비 투입을 전제로 설계되었다. 반면 울릉공항은 깊고 불규칙한 해저, 좁은 작업 공간, 잦은 기상 변화라는 세 가지 제약을 동시에 안고 출발했다. 특히 울릉공항이 놓인 해역은 계절풍과 파랑의 영향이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구간이다. 이는 단순히 공사기간을 늘리는 문제가 아니라 구조물 설계 단계부터 다른 접근을 요구한다. 울릉공항에 적용된 방식은 파도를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장기간 반복되는 하중을 견디는 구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 점은 다른 해상공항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공항과 섬의 관계다. 많은 해상공항들은 배후에 넓은 육상 공간을 두고 있으며 공항 자체가 하나의 독립된 플랫폼처럼 기능한다. 그러나 울릉공항은 울릉도라는 제한된 섬 공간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야 한다. 활주로 하나를 완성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접근도로, 안전구역, 운영 동선까지 모두 제한된 지형 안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점에서 복잡성이 훨씬 크다. 이러한 조건 속에서 울릉공항은 대규모 국제 허브공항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 대신 섬 지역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현실적인 기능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하지만 건설 난이도만 놓고 보면 울릉공항은 규모 이상의 기술적 도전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 경험은 향후 한국의 해상 인프라 구축에 중요한 기준점으로 남게 된다. 결과적으로 울릉공항은 다른 해상공항을 모방한 사례가 아니라 한국의 지형과 환경에 맞춰 새롭게 정의된 해상공항이라 할 수 있다. 비교를 통해 드러나는 것은 규모의 차이가 아니라 조건의 차이며 바로 그 조건이 울릉공항을 특별하게 만들고 있다. 울릉공항의 공정률 79%라는 숫자가 갖는 의미는 단순한 건설 진척도를 넘어선다. 이 수치는 울릉도라는 고립된 섬의 시간표가 바뀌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에 가깝다. 지금까지 울릉도의 하늘길은 날씨와 바다 상태에 따라 언제든 끊길 수 있는 불안정한 통로였다. 공항이 완성되면 이 불확실성은 구조적으로 줄어들게 된다. 울릉공항이 가져올 가장 직접적인 변화는 이동 시간의 단축이다. 육지와 섬 사이의 이동은 더 이상 긴 항해를 전제로 하지 않게 되며 응급의료 이송과 행정 접근성에서도 근본적인 개선이 이루어진다. 이는 단순한 편의의 문제가 아니라 섬 주민의 생활 안전과 직결되는 요소다. 공항은 관광 인프라 이전에 필수 인프라로 기능하게 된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울릉공항의 영향은 분명하다. 접근성이 개선되면 물류 비용과 인적 이동의 제약이 동시에 완화된다.
이는 지역 경제 구조 자체를 바꾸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울릉도가 계절 관광지에 머무르지 않고 보다 안정적인 지역 경제를 형성하는 기반이 된다. 공항 하나가 섬의 산업 구조에 영향을 미치는 전형적인 사례가 될 가능성도 충분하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울릉공항이 남기는 기술적 유산이다. 이 공사는 단일 프로젝트로 끝나지 않는다. 해상 매립과 구조물 설치, 기상 변수 대응, 제한된 물류 조건 속 시공 경험은 향후 다른 해상 인프라 사업에 그대로 활용될 수 있다. 울릉공항은 결과물뿐 아니라 과정 자체가 축적되는 프로젝트다. 지금의 울릉공항은 아직 완성된 공항이 아니다. 그러나 이미 그 존재는 울릉도의 미래를 가정이 아닌 현실의 영역으로 끌어올리고 있다. 바다 위에 놓인 활주로는 단순한 콘크리트 구조물이 아니라 섬과 육지를 잇는 새로운 기준선이다. 이 기준선이 완성되는 순간 울릉도는 더 이상 고립된 섬이 아닌 정기적인 하늘길을 가진 공간으로 재정의될 것이다. 울릉공항의 이야기는 공사가 끝나는 날로 마무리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때부터가 시작이다. 지금 바다 위에서 형태를 갖춰가는 이 활주로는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울릉도의 일상과 방향을 조용히 바꿔놓게 된다. 그리고 이 변화는 둘러싼 논쟁과 의문은 공사가 시작된 순간부터 지금까지 계속되어 왔다.
공항을 없는 단계에 들어섰다.
과연 이 거대한 해상공항이 필요한가? 과연 자연 조건을 극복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나 공정률 79%에 이른 지금 울릉공항은 더 이상 가정이나 계획의 영역에 머물지 않는다. 이미 현실이 되었고 그 현실은 점점 완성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바다 위에 만들어진 활주로는 단순한 토목 구조물이 아니다. 그것은 울릉도가 오랫동안 안고 있던 고립이라는 조건을 구조적으로 바꾸려는 시도의 결과다. 수십 년 동안 울릉도의 이동은 날씨와 파도에 종속되어 있었고 이는 생활 전반에 보이지 않는 한계로 작용해왔다. 공항은 이 한계를 완전히 없애지는 못하더라도 분명히 낮추는 역할을 하게 된다. 울릉공항이 완성되면 변화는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나타날 것이다. 갑작스러운 대규모 개발이 아니라 접근성과 안정성이 개선되면서 삶의 선택지가 늘어나는 방식의 변화다. 의료, 교육, 행정, 관광 모든 영역에서 이동의 제약이 줄어들고 이는 섬의 구조를 안쪽에서부터 바꾸게 된다. 공항은 목적지가 아니라 촉매제에 가깝다. 또한 울릉공항은 한국 사회가 인프라를 바라보는 시선에도 질문을 던진다. 효율성과 수익성만으로 판단할 수 없는 지역, 숫자로 환산하기 어려운 가치에 대해 어디까지 투자할 것인가 라는 문제다. 울릉공항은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선택지이며 이 선택의 결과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분명해질 것이다. 지금 울릉도 앞바다에 놓인 이 미완의 활주로는 과거와 미래가 겹치는 지점에 서 있다. 아직은 공사 현장이지만 머지않아 이곳은 실제 항공기가 오르내리는 공간이 된다. 그리고 그 순간 울릉공항은 더 이상 논쟁의 대상이 아니라 울릉도의 일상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될 것이다. 이 변화는 조용하지만 결코 작지 않다.